자, 그 다음에 REBT. 네, REBT 이것도 중요해요. 이번에 안 났지만 여기도 계속 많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A B C D F 모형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. 예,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실 때 뭐 스터디 같은 거 하실 때 이런 거 뭐 뽑 나오잖아요. 그러면 A B C D F 모형을 다 설명해 보라고 시키는 거예요. 예, 그게 이제 답변하는 거죠. 그죠? 예. 자, 그 다음에 상담 과정을 C 탐색부터 시작한다 그랬어. C가 뭐냐면 부정적, 어, 부정적인 감정적 행동적 결과인가요? 예를 들면 뭐 밥을 못 먹겠고 친구를 만나기 싫고 우울하고 슬프고 막 이런 거. 예, 그런 C, C를 탐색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상담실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A B C D F 모형을 다 일일이 다 알지만 상담 과정 시작은 먼저 이것부터 시작하는 거, C. 예, 어떤 일 때문에 상담실 오게 됐느냐, 이게 C거든요. 이거 탐색하고 그 다음에 그럼 이런 걸 느끼기 전에 최근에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? 선행사건 탐색하고. 타, 탐색했어요. 뭐 시험에 떨어졌어요. 뭐 지인, 엄마 지인의 자녀가 요번에 의대 합격했는데 그 후로 엄마가 아 너도 명문대 의대 가야 된다 막 계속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스트레스 받아요. 뭐 이런 말 하겠죠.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B와 C 간의 교육. B는 신념체계, C는 여기서 겪고 있는 부정적, 정서적, 행동적 결과 같은 거잖아요. 그렇죠? 그 간의 B와 C 간의 교육이에요. 예. B로 인해서 C가 생긴 거지 A 때문에 C가 생긴 게 아니라는 걸 교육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걸 이해를 해야 그러면 아 내가 신념 체계 때문에 문제가 되는구나 해서 B를 탐색하는데 여기서 신념이라는 건 뭐죠? 비합리적 신념이 되는 거죠. 그죠? 네, 비합리적 신념이 되는 겁니다. 음, 그래서 이걸 탐색하고 그 다음 이걸 논박하고 그럼 논박을 하면 그로 나와 있는 E는 어떤 걸까요? 인지적 체계, 인지 신념 체계가 변하잖아요. 그런 이 인지적 철학적인 거 그런 부분이고 이거는 어, 비합리적 신념이 합리적 신념으로 바꾼 후에 나타나는 F, 감정이에요. 예. 감정인데 원래 의미상은 그러니까 원어로는 감정인데 의미상으로는 행동과 감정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과제를 내주고요. 왜냐하면 논박을 해서 비합리적 신념이 합리적 신념으로 바뀌어도 그 신념 체계가 내면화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. 예, 그래서 과제를 통해서 내면화시키도록 하고 다 되면 종결하는 거고. 종결도 여기서 뭐 고향회귀라 그래서 거의 일 년을 끌죠. 예, 그게 좀 특징이었거든요. 예, 그런 것도 다 보시고. 그다음 기법이 되게 많아요. 음, 되게 기법 많았고요. 기법 보시고. 여기 뭐 소크라테스틱 대화법 이런 거는 인지치료에서도 많이 나오는 기법이죠. 예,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뭐 인지적 기법, 정서적 기법, 행동적 기법 있잖아요. 예, 그거는 이제 어디 눕히냐 나름 따름인데 대체적으로 비합리적 신념을 탐색하고 비합리적 신념을 논박하는 건 인지적 기법이 되겠죠. 그리고 정서적인 행동적 기법은 주로 인지적 기법이 한 다음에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논박을 한 다음에 약간 그걸 더 강화시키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정서적 행동적 기법이에요. 그러니까 항상 인지적인 기법을 사용한 후에 정서적 행동적 기법을 주로 사용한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.
예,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다양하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유머라는 게 정서적 기법이 들어가기도 하지만 어, 행동적, 어, 저기 인지적 기법에 들어가기도 하고, 뭐 논박할 때도 들어가지만 정서적에도 들어갔었거든요. 예, 그런 식으로 다 달라질 수 있어요. 어떤 거는 정서적 기법이 되고 행동적 기법도 되고, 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